안녕하십니까. 작두인생입니다. 벌써 4월도 마지막 날이네요. 아주 지긋지긋하고 잔인한 4월. 뭐 저한테만 그랬는지 여러분한테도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오늘 4월 마지막 날이에요. 아닌가요? 뭔 펄소리냐고요? 이게 뭐냐면은 저희 사무실에 <laughs> 걸려있는 달력입니다. 그냥 뭐 합성 그런 게 아니고 저희 사무실에 이 달력이 걸려있습니다. 이게 보니까는 린인데 대전, 세종 이쪽 충청도 지역에서 린 맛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만든 달력 같은데 이런 달력을 세상에 돌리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죠. 그래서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무도 모르고 제가 처음 발견했다는 사실, 제가 눈썰미다가 좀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처음 발견했으니까. 여하튼 간에 이제 4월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4월 가면은 5월은 좀 나아지겠죠. 그건 여러분들만 나아질 겁니다. 저는 나아질 기미가 안 보입니다. 4월 미션도 거의 실패했다고 보고요. 이제 5월은 잔인함을 넘어선 가혹하고 아주 무지막지한 5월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의 5월은 아니면 다행인데 일단 제 촉이에요. 제 촉이 빗나가기를 바랍니다. 작두 반대 개꿀, 그것도 저한테 좀 이게 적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좀 5월은 좀 상큼한 5월이 됐으면 싶습니다. 2021년 4월 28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 오늘 요거 좀 세 폴더 백길이 좀 깔끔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야구는 무승부, 우리나라 빼놓고는 무승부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좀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야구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뭐 LG가 승률 6할 간신히 달성을 했는데 승률 6할이 넘는 팀이 거의 없다는 거는 지금 완전 혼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맞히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폴더수 최대한 줄이고 꼭꼭 찍어 먹는 그런 게 좀 필요한 시기라고 봐요. 지금 현재 시기는 혼돈의 세월입니다. 그 와중에 제가 이제 이거를 뽑아온 게 지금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요거는 조금 쉬운 것 같아서 지금 첫 번째 거로. 근데 배당은 의외로 수상해요.
뭐 4위 대 6위 싸움이니까는 그러려니 하지만은 지금 현재 히로시마가 3연승이거든요. 타격도 완전히 들쑥날쑥 하더니만은 지금 최근 3연승 동안 타격이 완전히 살아났어요. 그리고 요코하마 요코베 요거는 지금 얘네들은 통산 털어가지고 4승이에요. <laughs> 지금 꼴찌 4승. 예, 이거 여러분들도 예상하겠지만, 그리고 기준점 6.5도 이거는 너무 적게 주지 않았냐. 어저께 같은 경우는 얘네들 뭐 5.5를 줬더라고요. 뭐 투수가 투수려니 하겠지만은 지금 상황이 투수전 상황이 이 팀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쉽게 6.5는 가지 않을까. 히로시마가 좀 처음에 깔끔하게 출발을 하더니만은 버벅대다가 지금 다시 연승 모드로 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는 쉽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게임. 그리고 다음 거 신세계 대 KT. 신세계가 내 예상과는 완전히 다르게 지금 잘 나가다가 지금 약간 주춤했어요. 2연패 중이에요. 이게 이제 본연의 모습인지 어쩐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KT는 이제 반등을 하는 시기고요. 둘 다 이제 공동 3위죠. 공동 3위 싸움인데 신세계는 내려오는 공동 3위, KT는 올라서는 공동 3위, 그 상황이에요. 지금 신세계 투수가 오원석, KT가 쿠에바스. 쿠에바스가 버벅대요. 오원석은 지금 잘 나갈 때 지금 그 상황이라 방어율은 4.85니까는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 뭐 쿠에바스는 뭐 6.48인데, 그래서 저는 이거 원래 무조건 오버 보거든요. 근데 오버보다도 지금 KT 승이 더 나지 않을까. 상대가 오원석이니까 1승이긴 해도 쿠에바스 요거는 믿을 듯 말 듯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쿠에바스 계속 그 상황이에요. 그래도 오늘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 잡아왔습니다. KT. 그리고 다음 거 기아 대 한화. 기아 이의리 의리의리 이의리. 지금 기아도 순위가 그럭저럭 괜찮아요. 5위니까. 한화는 9위죠. 한화 투수 장시환이는 지금 방어율이 9.8이에요. 이의리는 승은 없어요. 승은 없는데 방어율 3.31, 신인 투수 3.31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기아가 책임지고 오늘은 이의리 승리 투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무늬만 또 기아 팬이잖아요. 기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는 기아 팬이에요. 짜증나요. 기아 팬인데 자신이 짜증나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좀 약간 부족하잖아요. 기아 팬 부족한데 기아 팬이기 때문에 기아 팬은 약간 부족한 걸로 못난이 모질이들, 기아 팬은 모질이들 그렇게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저는 기아 팬이긴 해도 기아랑 한화랑 붙었을 때는 아니고 한화가 다른 팀하고 붙었을 때는 지금 현재 제가 대전에 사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전부터 그랬어요. 현재 대전에 살아서가 아니고 한화가 이겼으면 뭐 약체팀을 두둔하는 그런 게 깔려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한화가 저는 게임을 재밌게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기든 지든. 그래서 한화 팬들도 그나마 그걸로 위안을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도 오늘은 기아 승입니다. 한화 팬들한테 조금 죄송한 마음이지만은 오늘 기아 승 이렇게 잡고 가겠습니다. 깔끔하죠? 3.9배 깔끔하게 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제 폴더입니다. 이제 두 번째 폴더 히로시마 핸승 건드렸습니다. 히로시마 핸승. 요코하마 요코베이 얘기했듯이 지금 시즌 4승밖에 없는 팀 상대로 기준점 6.5라는 게 약간 수상을 해도 그래도 저는 히로시마가 지금 완전히 빠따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냥 이기면 무조건 핸디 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승도 제가 하는데 그냥 핸디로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 쇼뱅 대 니오넴 이거 2대 6이 니오넴 지금 답 안 나오는데 왜 니오넴 역배를 샀냐고요? 지금 얘네들 기준점 5.5예요. 기준점 5.5면 원래는 당연히 제정신이면은 핸디 1.5 핸디 승만 사도 괜찮거든요. 근데 욕심이죠. 그리고 작두의 그 개고집 똥고집이죠. 왜 그러냐면 여기도 신인 투수죠. 니오넴도 신인 투수 지금 승이 없어요. 근데 잘 던져요. 방어율 2.2대거든요. 근데 뭐 이제 쇼뱅 투수도 2.5 와다 치요시 그리고 니오넴 투수는 히로미 이토. 근데 저는 오늘 컨셉을 뭐냐면은 기아도 신인 투수 승 챙겨주고 니오넴도 신인 투수 승 챙겨줄 거라고 믿고 이거 과감하게 역배 한번 잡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요거 풀엔으로 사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5.5 더군다나 5.5니까 기준점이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다음 경기 LG 대 롯데. 롯데 2합전에 스트레일리 나온다고 저 언더 샀더니 개오바 나왔죠. 저를 마탱이 보냈습니다. 지금 현재 순위는 1위 대 8위 싸움이에요. LG가 과연 1위를 언제까지 버텨낼 수 있을까? 약간 고민은 돼요. 롯데는 8위 정도면은 제 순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이에요. 롯데 팬들 저 디스 해도 소용없어요. 또 롯데 대 기아는 저거니까는 저는 원래 출신이 또 깽깽이 출신이잖아요. 저 그런 거 없습니다. 지역감정 특히 없고요. 부산이라고 해서 뭐 저러한 거 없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뭐 롯데껌, 해태껌 그거는 약간 저도 있었어요. 있긴 있는데 살면서 저는 그런 거는 지역감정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좁은 세상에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탈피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도 롯데는 순위가 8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시즌도. <laughs> 죄송합니다. 롯데 팬분들. 그런데 이거는 우리나라 야구 생각보다 빠따 잘 나오는데 LG 지금 이합전에도 LG 언더 사가지고 저거 했는데 7.5는 오버지 않을까. 좀 그 오버가 너무 7.5 우리나라 7.5 오버스럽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거는 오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버 샀습니다. 다음 거 신세계 대 KT. 이거는 오늘은 KT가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래서 이렇게 KT 했고요. 다음에 기아 대 한화. 요거도 지금 한화 얘기했죠. 한화 장시환이 지금 방어율 9.8이에요. 그리고 이의리도 2, 3점, 1, 2점, 최소 1, 2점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9.5면은 묻지마 오바. 기아 승에, 기아 헨승에 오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오바 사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 파리 생제르맹 대 맨체스터 시티. 이거 두 팀 다 풀 스쿼드예요. 지금 파리 생제르맹은 네이마르 복귀했고 맨시티 케빈 데브라이너까지 복귀했어요. 우리 볼빨간 데브라이너까지 복귀를 했기 때문에 풀 스쿼드입니다. 두 팀 다. 근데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지금 순위 싸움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번에 뭐 컵대회까지 치르고 해가지고 좀 일정이 좀 빡빡해요. 맨시티는 지금 거의 리그 확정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맨시티가 약간 유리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정신적인 면에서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게 이제 파리 생제르맹 홈이기 때문에 맨시티가 라인을 내리고 좀 수비를 탄탄하게 해가지고 뭐 역습 위주를 노리다가 다음 경기에서 승부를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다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의외로 언더를 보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배당은 오버 배당인데 두 팀 특성이 다득점 특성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깔끔하게 오버 샀습니다. 근데 이거 의외로 언더 보는 사람이 많다는 거 참고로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그리고 승부도 이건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축구 좋아하신 분은 그냥 관전하면은 재밌잖아요. 일단 뭐 이거는 배당 뭐 돈 안 걸어놓고 봐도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관전만 하시는 걸로 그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좀 들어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